너 일본 간첩으로 내가 현행범으로 체포하겠어. 빨리 국정원에 신고해. 류석춘 체포. 류석춘 체포. 이 국정원 신고해. 112로 112 신고 좀 해줘요. 가자. 국정원에 간첩으로 이리와. 너를 내가 일본 간첩으로 신고를. 현행범은 시민도 체포할 수 있어.
예, 시민도 체포할 수 있습니다.
이리와. 제가 류석춘을 합법적으로 간첩으로 체포를 해서
나가주세요 좀. 나가주세요.
당신을 간첩죄로 체포해.
내 방에서 나가주세요.
현행범으로
연구실에서 나가주세요.
예, 무슨 이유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?
연구실에서 나가주세요.
너 사사카와 재단에 돈 받아서 처먹을 셈이야.
연구실에서.
사사카와 재단이 전문기업인지 몰랐어.
연구실에서 나가주세요.
어? 200원이야.
연구실에서 나가주세요.
예.
연구실에서 나가주세요. 아니, 이거 왜 이러세요?
이 간.
이거 왜 이러세요? 예, 위안부는 매춘보다 무슨 근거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? 류석춘 교수님, 무슨 근거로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?